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예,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산상보훈에 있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넘겨주십시오. 예, 우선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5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마태복음 5장 43절에서 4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산상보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 맨 아래쪽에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요즘에 7월 초인데도 너무나 뜨겁잖아요. 아마 우리가 비행기 타고 동남아시아 내리면 비행기 문을 열자마자 뜨거운 바람이 확 들어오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7월 초인데도 벌써 서울이 37도가 넘어섰고요. 이틀 막 연속, 오늘도 또 굉장히 더웠는데요. 이런 무더위 가운데 우리한테 좀 시원한 말씀이 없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 화면 넘겨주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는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근데 사랑하는 대상이 그냥 우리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잘 사랑할 수 있는데 사람이 어떻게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웃을 간혹 사랑할 수는 있지만 원수는 절대 사랑할 수가 없거든요. 현재 우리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레위기서 19장 18절에 있는 말씀을 이제 예를 들어서 하신 말씀인데, 레위기 19장 18절에는 내 동족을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라. 동족은 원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구절에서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사실은 명시적인 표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웃 사랑과 관련하여서 원수와 같은 존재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성을 암시하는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족은 굉장히 사랑했는데 동족이 아닌 사람들은 그냥 사람 취급을 안 했거든요. 뭐 개와 돼지와 같이 이렇게 취급을 한 것을 알겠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면 원수와 같이 생각해도 된다? 하나님 말씀은 그렇지는 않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나왔던 말씀을 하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내가 지금 힘이 부족해서 원수를 갚을 수 없고 복수를 할 수 없지만 힘이 생긴다면 반드시 복수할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뭐 그 옛 이웃 나라인 중국의 고대에 있었던 일인데 사람들이 그것을 와신상담이라 그래요. 와는 누웠다는 뜻이고요. 신은 보통 그 사람들은 이제 침대 같은데, 나무 침대 같은데 눕게 되는데 침대에 안 눕고 불 떼기 위해서 나무를 해오는데 나무를 깔아놓고 그 위에 누웠다는 거예요. 침대처럼. 그러면서 상자는 맞벌 상자고 담자는 쓸개 담자인데 어떻게 해요? 쓴 쓸개의 맛을 보면서 내가 이제 너한테 복수하겠다 이런 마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복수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러면 나는 현재 상태로 그래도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습니까요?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서 말씀하신 내용을 내가 정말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까지 말씀하셨냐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원수 사랑하는 거 어렵거든요. 근데 또 뭐예요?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응? 나를 맨날 그냥 못 살게 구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봐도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우리의 현재 상태로 이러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또 말씀을 써놓으셨을까요? 다음 화면을 볼까요? 그것은 요즘에 우리가 새벽 기도회 때 읽는 말씀인데 그 마지막 날의 사건들에 대한 것들이에요. 아마 187쪽에 나오는데 이른 비는 회심을 일으키고 늦은 비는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개발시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성령님께서는 각 영혼 속에 거하고자 하시는데 성령님께서 영예로운 손님으로 우리에게, 나에게 환영을 받으실 것 같으면 성령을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될 것이다. 거룩한 생각, 고상한 애정, 그리고 그리스도와 같은 그 행동이 불순한 생각과 왜곡된 감정과 반역적인 행동을 대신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되는 일은 성령님이 늘 함께 하셔야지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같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다음 화면을 보면요. 하나님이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생활하셨던 그 중동 지방이라 그러죠. 거기는 굉장히 건조한 나라들이거든요. 더위가 굉장히 심한 걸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무더위와 햇볕은 비가 왔다 할지라도 수분을 그냥 확 그냥 뺏어갑니다. 저희 집에도 그냥 그 계단에다가 1층에서 2층으로 오는 계단에다가 이제 이것저것 심어놨는데 하루에 물을 3번, 4번씩 줘야 됩니다. 얼마나 그냥 화분에서 물을 뽑아가는지 다 시들게 되는데, 그래서 무더위의 햇빛은 농작물을 마르게 하고 사람들을 지쳐서 너무 힘이 들어서 꼼짝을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중동 지방에서는 햇볕이 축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통과 저주의 상징으로도까지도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래서 해의 비침에 대해서는 악인을 먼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악인에게는 뜨거운 고통과 저주를 주고 착한 사람들, 선인에게는 곡식이 잘 결실을 맺고 과일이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광합성 작용을 잘하도록 돕는 분이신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이렇지 않으신다고 우리가 다 배워왔거든요. 근데 왜 악인을 먼저 이렇게 썼을까요? 하나님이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그 다음에 또 뒤로 넘어가면 또 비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비를 어떻게 해요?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신다. 근데 중동 지방에는 비는 생명이거든요. 농사 지을 때 꼭 필요하고요. 먹을 물이 부족하니까 식수 공급에 때문에 필요하고요. 그래서 비는 생명과 축복으로 생각되어져요. 그래서 땅에 심은 씨앗들이 이른 비를 통해서 발아되고 늦은 비를 통해서는 어떻게 해요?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으면 농작물이 자랄 수 없기 때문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나안 땅을 뭐라고 설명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했잖아요.
뿌리를. 뿌리.
근데 지금 중동 지방 보면 굉장히 메마른 땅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네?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며 순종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축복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도 또 이상하게 생명과 축복의 상징인 비의 내림도 이번에는 앞에와 해와 반대로 의로운 자를 먼저 기록하고 불의한 자를 또 뒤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과연 의로운 자에게는 생명과 축복을 풍성히 주고 불의한 자에게는 죽지 않을 정도로만 결실을 맺게 하는 마음이 굉장히 좁은 편협한 하나님이라고도 생각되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뭐를 알아야 되냐면요, 햇볕과 비, 이 모두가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보다도 햇볕을 좋아합니다. 우리는 비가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골고루 내리기 때문에 좀 덜한데요. 우리의 그 생각과는 다르게 중동 사람들은 비를 신의 축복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햇빛은 너무나 많이 쬐기 때문에 아마 저주와 고통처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농사에 있어서는 비도 필요하고 햇볕도 다 필요한 것입니다. 모두가 필요하죠. 근데 우리가 앞에 기록된 내용을 잘못 읽으면 하나님이 선인과 악인을 차별하시는 하나님처럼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맨 처음에 기록한 말씀에서도, 예? 그 산상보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르쳐줬던 내용이 뭐냐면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거는 이스라엘의 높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풀어서 이렇게 가르쳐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도자들이 잘못 가르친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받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되고 이해를 해야 되겠는데요. 하나님은 차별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은혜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하나님의 사랑, 비도 사랑이고요. 빛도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악인과 선인을 구별하지 않고 내리고요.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모두에게 차별 없이 비가 내려서 하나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내려주심을 알아야 됩니다.
아마 그 예수님께서 햇볕을 얘기할 때는 악인을 먼저 얘기하고 비를 얘기할 때는 누구를 먼저요? 의로운 사람을 이렇게 먼저 표현한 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사상 가운데 비가 축복이기 때문에 의로운 자를 먼저 이렇게 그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 다음에 햇볕은 악인을 먼저, 선인을 뒤에 이렇게 쓴 것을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했는데요. 진짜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것이 아니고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악인한테도 내리지만 의인한테도 햇빛을 내리고 비를 내릴 때도 어떻게 해요? 차별하지 않고 같이 내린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마 재림하실 때가 되면 의인과 선인이 구별되어서 의인은 하늘로 올려감을 받고 악인들은 나중에 이제 유황불의 그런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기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베풀음에 있어서 아직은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악인도 은혜를 받아야 되고 선인도 받아야 되고 의로운 자도 불의한 자 모두에게 차별 없이 지금은 베풀어주는 시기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고요. 그래서 그 구절의 핵심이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동안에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과 그 다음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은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밑에 그림이 보이시죠? 추에 남자 여자가 올라갔는데 똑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보면 그 평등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떤 평등을 선생님들은 원하십니까? 첫 번째, 똑같이 하나씩 주는 평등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안 받았지만 그 다음 사람은 하나를 받고 그 다음 사람은 두 개를 받았는데 동일하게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평등을 원하십니까? 어떤 평등을 원하세요? 아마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 의로운 자나 불의한 자, 그 다음에 선인과 악인 모두에게 동일하게, 예? 하나님의 은혜에, 예? 세상을 볼 수 있도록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이제 늦은 비에 성령이 내리면 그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또 주의 일을 할 거고요. 또 우리의 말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또 주님 앞으로 나올 아직 기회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 말씀하신 그 햇볕과 비가 우리 모두에게 아직은 축복이다, 이런 넓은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요, 무더위 가운데 시원한 소나기 같은 축복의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신명기서 11장 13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다 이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주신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이른 이른 적당한
적당히 내리시리라. 우리가 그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른 비가 내렸을 때 하루에 5,000명 이상이 하나님께 나와서 구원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요즘에 새벽 기도에서 배우는 말씀 가운데 늦은 비의 영광은 이른 비보다 훨씬 더 풍성할 거라 그랬거든요.
영광.
우리가 늦은 비를 받기 위하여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고 또 누구까지? 가축들까지 들의 풀이 잘 자라서 그들이 먹을 것이 많고 배부를 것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무더운 여름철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건강하기를 바라고요. 시원한 소낙비처럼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품성을 닮은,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면 성령께서 그러한 우리의 품성을 예수님처럼 바꾸신다고 요즘에 우리가 배우는 말씀 가운데서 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풍성히 받고 우리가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주고 하나님의 축복을 귀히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요. 내일 밝은 안식일에 우리 또 쌍문동 교회와 같이 연합예배를 드릴 때 더욱 큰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하실 말씀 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로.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우리 메마른 마음에 단비를 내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먼저 마음의 밭에서 풍성한 결실을 얻게 하시고 그 결실을 나 혼자만 욕심쟁이처럼 먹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과 가족들과 친구들과 형제들에게 잘 나눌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소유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게 하시며 주의 성령을 부으셔서 이 무더운 여름철 하나님의 시원한 말씀으로 우리가 늘 영육간에 축복을 받고 생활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내일 밝은 안식일에 기쁜 마음으로 뵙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